출발했습니다. 여기는 홍익원이 트랙 레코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휠즈 입장에서도 굉장히 틈날 만한 트랙이거든요.
아, 지금 선두권에 박인수 먼저 넣어놓고 두 번의 커브만에 다 터트린다라는 공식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죠.
그래서 샌드박스는 선pick을 한 거고, 사실 언급 주셨던 것처럼 홍익원 선수가 주행이 좋기 때문에 먼저 치고만 나갔으면 그 이후에 오히려 턴 자체가 휠즈에게 있을 수 있었는데 이거는 벌써부터 약간은 패색이 짙어집니다.
어차피 점프하는 구간에 어!
아, 고양이가 미끄러집니다. 이거는 이렇게 되면 휠즈 입장에서는 너무 힘들어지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원투를 안전하게 빼놓고 삼 위로 가는 김승태 선수가 작업을 걸 만한 구간들이 꽤 많이 남아있거든요.
네.
아, 하지만 프로페셔널의 이 윤정현 선수가 푸페 수장은 김택환 비제이잖아요. 보여줘야 되는데, 익세에서 보여줘야 되는데 아,
어?
아, 일단 김승태의 벽을 먼저 넘어야지 그런 것들이 가능한데 현재는 좀 많이 어려워 보입니다.
힘들어요.
그나마 김승태 선수가 방금 감속을 시키...
아,
아, 김승태
아, 네. 아, 더 위험한 구간을 안심하게 빠져나가게 해놓고 여기서 거네요.
어디가 정확히 라인이 없는지 김승태 선수는 확실하게 알고 있어요.
완전 달라진 스윙을 보여주면서 이번에도 신종민 아킬 굉장히 많이 막았는데 본인도 막혔네요.
어? 네. 그래도 지금까지의 어, 플레이만으로 할 일 다 했어요.
아, 박현수가 또 둘, 세 명을 계속 망가뜨려 놓고 있거든요.
이제부터 박현수가 해주면 되고요.
아예 차이가 너무 나요.
네.
이게 샌드박스의 강인함이고요.
어?
이게 견고함입니다. 원투 너무 멀고 한 명 한 명 역전해도 가야 될 길이 너무 멀어요.
아,
점프존 앞에서 의도적으로 감속아!
이렇게.
그리고 또 기다리고 있겠죠?
아, 박현수 예술이네요, 지금까지는요.
네. 아, 김승태, 박현수가 다 터트리고 있어요.
와, 저 조그만 스틱레이로 거기다가 뒤쳐졌던 김승태 선수는 박현수 선수가 시간 끌어주니까 여기까지 또 올라왔어요.
이거는 원투 보이지도 않습니다. 네.
퍼펙트.
아.
사실 지금 박인수 입장에서는 어, 나 카메라에 많이 잡히고 있겠지 생각하고 계시겠습니다만 지금 잡혔어요.
<laughs>
왜냐면 둘은 완전 다른 주행을 하고 있었으니까.
거기다가 퍼펙이 됐네요.